산점도죠.
네.
다른 말로 그냥 뭐예요? 산포도라고도 그래요. 그렇죠?
포도요?
포도?
퍼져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어,
삼포도.
그렇죠?
포도, 포도.
어떻게 퍼져 있느냐.
여기다 꼭지 하나 여기 써놓은 포도.
그렇죠? 여기 보시면 여기는 어때요? 일 번은 어때요? 점점 뭐 하죠?
내려.
내려가지요. 이건 음의 상관관계예요.
응.
네.
이거는 뭐예요?
야.
이렇게 일정하잖아요.
일정.
아니야. 저건 아니야.
올라가지도 내려가지도 않지요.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자료를 알 수가 없어요.
네.
얘는 관계가 없어요. 얘도 지금 얘가 이렇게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본다고 볼 수 있어요?
저도 관계가 없어.
이건 나타낼 수가
관계없어요.
아, 네.
없잖아요. 동그랗잖아요. 그래서 얘도 관계가 없어요.
네.
근데 얘는 점점 뭐예요?
몰라. 몰라.
올라가죠. 이런 걸 무슨 상관관계라고 그래요?
양의 상황.
양의 상관관계라고 그래요. 여기서 양의 상관관계를 물었을 때 답은 몇 번이에요?
사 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오, 양상.
그쵸? 다음 가도 될까요?
네.
네.
자, 양의 상관관계는 점점 뭐예요?
몰라.
커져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 여름철의 온, 어, 기온이랑 에어컨의 사용량 어떠죠?
여름철에 에어컨 많이, 마, 많이 사용해.
더워지면 에어컨이 어때요? 그렇죠. 올라가.
켜면은
그런 걸 양의 상관관계라고 해요. 그렇죠?
많이 올라요.
음의 상관관계는 뭐냐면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아니, 양도 예를 들면 양 이런 게 있겠죠. 어, 사람의 키하고 몸무게. 키가 크면 클수록 몸무게도 높아진다고 볼 수 있겠죠.
없네.
그런 걸 양의 상관관계라고 해요. 음의 상관관계는 뭐냐면요. 어, 내가 소비에 돈을 쓰는 소비하는 거랑, 맞죠?
네.
저금하는 거랑
적, 적어진다.
적어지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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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돈을 많이 쓰면 저금이 적어지겠죠. 그러면 음의 상관관계죠. 밤의 길이랑 낮의 길이. 밤이 길어지면 낮은 짧아지죠.
많이 짧아.
그렇죠? 그래서 그건 서로 반대되는 거죠.
서로, 서로 반대되는
그래서 음의 상관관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음은 줄어드는 거고 양은 늘어나는 거예요.
커지는 것도 마찬가지야.
네, 커지는 것도 마찬가지죠. 얘도 무슨 상관관계를 물었어요? 양의 상관관계를 물었죠.
양해상, 네.
얘는 뭐예요? 내려갔죠?
네.
얘도 음이에요. 얘도 뭐예요?
네.
내려갔죠?
예.
얘도 음이죠. 얘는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요.
없죠. 요게 양의 상관관계죠.
양해상, 예.
기온이 높아지면 전기의 소비량이 어때요?
증가한다.
증가하겠죠. 맞죠?
네.
여름철에는. 그렇죠. 겨울철에는 반대겠죠.
네.
기온이 올라가면 겨울철에는 가스가 줄어들겠죠. 맞죠? 더우니까.
자, 여기서 일 번이 더 뾰족해요? 이 번이 더 강해요? 아니, 삼 번이 더 강해요? 둘 중에 누가 더 강하죠? 일 번하고 삼 번.
삼 번이요.
삼 번이 더 뾰족하죠?
네.
약실해가지고 강한 느낌을 주잖아요. 그래서 얘는 강한 상관관계를 가져요. 얘는 뭐예요? 얘보다는 얘가 강해요.
네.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다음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 이십일 년도에 나온 거네요.
네.
자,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거죠. 누구? 양이네요.
네, 양이었어요.
이거는 얘가 올라갔죠?
예.
얘가 양이죠?
네.
답은 일 번이 될 거예요. 얘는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것도 관계가 없어요.
네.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 모르시잖아요.
네.
얘는 내려갔죠?
네.
그래서 얘는 음의 상관관계가 되죠. 기울기가 음수예요. 맞죠? 내려갔으니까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양만 잘 알면은 그건 좀 쉽겠죠.
네, 그러겠네요. 자, 다음 보지요. 얘는 무슨 상관관계를 물었어요?
음에
음의 상관관계를 물었죠. 음은 뭐 하는 거예요?
네.
내려, 내려,
내려가야 되는 거죠.
예.
네.
내려가 있는 애가 누구예요?
일 번.
일 번.
네, 일 번이 답이 되겠어요. 됐죠?
네.
자, 질문 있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자, 이것도 시험 문제는 나올 수 있는데 시험 문제 나오는 빈도가 좀 작죠. 그렇죠? 음, 대표값이 더 잘 나오죠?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